뭐야? 뭐 만들었어?
성이야.
성이야. 어? 대한민국 성이야?
응.
어,
사람들이 다니는 성.
사람들이 다니는 섬?
아니, 사람들이 다니는,
응.
노래 부르는 곳.
응?
사람들이 가는 노래 부르는 곳.
아, 노래 부르는 곳이야?
여자들, 엄마들은 가는데, 연주하는데.
아, 연주하는 곳이야, 여기에.
응.
근데 태극기가 있네요?
연주하는 곳에 태극기가 달려있어.
아, 그랬어? 엄마 저번에 연주하는데 태극기가 있어서 그거 보고 만든 거야?
어.
우와.
나 엄청 잘 만들었지.
오, 진짜 잘 만들었네?
근데 모래가 안 눌려가.
우와. 응?
이게 모래 태극기야?
오, 너무 멋있다.